네, 존경하는 109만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용인시를 아껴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 페이스북 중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지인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주 차분한 목소리로 좋은데 뭔가 좀 임팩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이 있어서 오늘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임팩트가 있는 것인지를 가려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사실은 이제 전국 최초로 비대면 생활 패턴 AI 노인 돌봄 서비스, 이것을 우리가 지금 사실은 시범 실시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요. 그 내용하고 그 다음에 전자출입명부 시·구·읍면동 도서관 등 공공시설에 전면 적용을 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 좀 임팩트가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 수도권 지역에 강화된 방역 조치가 시행된 지 3주가 지났지만 코로나19가 여전히 수그러들지 않아 걱정이 많습니다. 지난주부터는 해외 입국자들의 감염도 다시 증가하고 있어 방역당국 역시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방역수칙을 더욱 철저히 지켜주시라는 당부의 말씀과 함께 용인시의 코로나19 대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주 용인시에선 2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1명은 서울시청역 현장에서, 또 나머지 1명은 강남의 한 어학원에서 감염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시 확진 환자는 아니지만 지난 17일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의 시설관리 업체 직원 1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삼성 측에서 자체적으로 관련 연구동을 즉시 폐쇄하고 사업장 내 방역 소독을 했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는 지난주부터 수도권을 넘어 대전 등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2, 3차 감염이 속출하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사례도 늘고 있는 만큼 더욱 엄격한 상황 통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경기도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7월 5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유흥주점, 단란주점, 콜라텍, 코인 노래연습장 등 339개 업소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 연장을 안내하고 이행 여부를 점검했습니다. 점검 결과 대부분의 업소가 행정명령을 잘 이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미이행업소 1곳에 대해서는 고발 조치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지난 20일 방문 판매업체 227곳에 대해서도 홍보, 교육, 판촉 등에 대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홍보관이나 체험관을 운영하는 상계업체에 대해서는 지난주 현장 점검을 완료했으며 별도의 사업장을 운영하는 56개 업체에 대해서는 오늘 25일까지 점검을 완료할 방침입니다. 정부가 이번에 코로나19 고위험시설로 분류한 방문 판매 업체를 비롯해 물류창고 105개소, 일시수용인원 300인 이상의 대형학원 13개소, 부패 26개소 등에 대한 점검도 강화합니다. 시는 이들 시설에 대해서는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부과해 방역수칙 위반 시 벌금 또는 집합금지 행정조치 등을 내릴 방침입니다. 다만 용인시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 구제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시설과 이용자에 대한 방역수칙을 철저히 이행하겠다는 확약서를 제출한 코인 노래연습장 47개소, 콜라텍 3개소, 유흥주점 185개소, 단란주점 67개소에 대해서는 조건부 집합금지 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들 업소는 모바일 QR코드 인증을 통한 방문자 관리 시스템을 철저히 활용하고 출입구에 CCTV를 설치, 이용자 간 거리 유지 등 철저한 방역수칙을 이행키로 했습니다. 이들 업소가 해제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재차 집합금지 행정조치를 하는 것은 물론 확진자 발생 시 명령 위반에 따른 구상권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정부는 이달 10일부터 주점, 노래방, 실내체육시설 등 12개 시설에 전자출입명부 인증 시스템 도입을 의무화했습니다. 이와 관련 시는 지난 16일부터 시청사에 이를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QR코드를 활용한 전자출입명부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지난주엔 의무 도입 대상 시설을 모니터링했는데 현재 유흥시설 255개소, 노래연습장 259개소, 실내체육시설 45개소 등 총 767개 업소에 이를 도입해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전자출입명부 인증 시스템을 도입한 것은 코로나19 발생을 예방하고 발생 시 신속히 대처하기 위해서입니다. 관련 업소의 적극적인 이행을 부탁드립니다.
시는 전자출입명부 인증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이달 안으로 구청, 읍면동, 도서관을 포함한 모든 공공청사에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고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며 개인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작은 틈이 코로나19 확산을 막는 데 가장 큰 적입니다. 이에 관내 35개 읍면동에서 코로나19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개인위생 수칙과 생활방역 지침 준수를 당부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신봉동, 구갈동, 죽전 2동 등에서 통이장님들과 주민자치위원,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등 민간단체 회원분들이 캠페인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동장님들께 감사합니다. 거듭 당부하지만 개인위생수칙과 생활방역 지침을 지키는 것이 나와 사랑하는 가족, 이웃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19가 수그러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생활 속 거리두기를 이어가는 것은 경제를 살리고 아이들이 정상적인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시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관내 초, 중, 고교에 코로나19 방역 인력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학교 측과 협의해 빠른 시일 내 인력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지역사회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에 주력하는 동시에 해외 입국자로 인한 감염병 유입을 차단하는 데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유입 확진 환자가 적지 않은 만큼 입국자 관리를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정부는 이와 관련해 우리 시를 비롯한 전국 7개소에 무증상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라마다 용인호텔도 임시생활시설로 지정돼 입국 외국인들이 무증상이지만 잠복해 있을 가능성에 대비해 의무적으로 2주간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코로나19 임시생활시설 77곳이 운영되고 있지만 안전한 운영관리를 통해 운영 인력이나 지역 주민의 감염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다만 관내 호텔의 임시생활시설 지정에 따라 지역 주민들의 우려가 컸던 만큼 그동안 세 차례의 간담회를 통해 건의된 운영기간과 지원 계획 등에 대해서는 정부 차원에서 수용될 수 있도록 중앙사고수습본부에 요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주민을 비롯한 상가협의회, 호텔 등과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코로나19를 효과적으로 통제하면서 지역 상권도 활기를 되찾을 수 있는 상생 방안을 찾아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넓은 이해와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모두가 어렵지만 어르신이나 외국인 등 취약계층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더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어르신의 안전을 위해 사물 인터넷과 AI 기술을 접목한 웨어러블 밴드를 활용한 원격 돌봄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이 어르신들이 이 밴드를 착용하면 기상이나 식사, 복약 등 생활 패턴이 서버를 통해 실시간으로 감지돼 생활관리사는 비대면 돌봄 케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신기술을 활용하는 새로운 시도로 코로나19 위기에 따른 노인 돌봄 공백을 해소하고 맞춤형 노인 돌봄 서비스의 수준을 향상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는 오는 26일 용인 디지털 산업진흥원과 솔루션 제공업체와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200명의 노인 맞춤형 돌봄 서비스 이용 어르신에게 시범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5월 4일 24시 이전부터 이날까지 시에 등록돼 있는 4,067명의 외국인 주민들도 재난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도록 관련 조례를 개정해 지난 16일부터 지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대상자의 65%인 2,641명의 외국인 주민이 경기도와 시가 10만 원씩 지급하는 20만 원의 선불카드를 받아 가셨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7월 말까지 해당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일자리가 급감한 가운데 지난주 용인시민체육공에서 열린 일자리 박람회엔 56개 업체가 내건 212개 일자리에 1,200여 시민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코로나19 위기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대규모 행사를 연다는 것은 쉽지 않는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구직 문화에 익숙지 않은 청장년층 구직자들도 공평하게 취업의 기회를 누려야 한다는 판단으로 고심 끝에 열었습니다. 다행히 모든 참석자들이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셨고 아직까지도 단 한 명의 유증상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성숙한 시민의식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선 179명의 구직자가 1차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추가 채용 절차도 잘 진행해 원하는 일자리를 꼭 얻길 바라며 미니 일자리 박람회라 할 수 있는 구인구직 만남의 날을 7월 2일 용인 고용복지 플러스센터에서 개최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19로 인해 소득, 매출이 감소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영세 자영업자 등을 위해 고용노동부가 7월 20일까지 긴급고용안전지원금을 접수하고 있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빠짐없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물류센터 등의 집단 감염 방지를 위해 실시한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은 취약 노동자에게 23만 원의 손실보상금을 지급하고 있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시기업지원과로 이메일과 우편 등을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용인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고 환자 수가 줄지 않으면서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의료진의 피로 누적과 병상 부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름이 끝나기 전에 확산세를 다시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을 이후 한절기 감기와 맞물려 사태가 증폭되지 않도록 모든 시민의 현명한 대처가 필요한 때입니다. 무더위로 힘든 상황이지만 다중이용시설에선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를 지켜주십시오. 에어컨을 켤 땐 꼭 환기를 하고 가급적 소모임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는 언제든 다시 확산될 수 있지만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갖고 노력한다면 반드시 연결고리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질문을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윤섭님 질의인데요. 코로나19로 무급휴직하였거나 긴급 고용안전지원금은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나요? 이제 뭐 코로나19로 지금 무급휴직했거나 또는 소득이 감소한 특수고용 형태 근로자, 프리랜서, 영세 자영업자, 무급 휴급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50만 원씩 3개월간 지급이 되니까요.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두 번째 질의인데요. 님한님 질의인데요. 나모다 호텔이 외국인 임시생활시설로 지정되었고 감염의 우려가 없다고 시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 호텔 내 입소자들에 대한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와 주변 방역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입소자들은 지금 1인 1실을 사용하고 있고요. 식사도 각 그 실에서, 각 방에서 도시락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것은 격리되어 있고 자기 방 객실조차도 사실은 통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관리자와 입소자의 동선은 지금 완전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격리되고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다. 그러나 그분들에 대한 방역 전체를 아마 잘 이렇게 관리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호텔은 지금 코호트 격리 차원에서 전체적으로 다 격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방역은 지금 방역업체 3명이 나와서 계속 방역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그것은 이제 거기에 오는 분들하고 퇴소하는 분들에 대한 방역, 또 이용한 차량에 대한 방역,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김선현님 질의 내용인데요. 용인시에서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학교 방역활동 인력을 지원하시는데 구체적인 계획은 있나요? 예, 용인 6천 플러스 알파 희망 일자리 사업, 이게 저희들이 시행을 할 것이고요. 거기에 학교에 방역하실 수 있는 인원으로 한 450여 명 정도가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통상 학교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최대 6명까지 지원될 수 있다. 이렇게 답변 드립니다. 그분들은 주로 이제 등교할 때 선생님들께서도 하고 계시지만 발열 체크하는 것이라든지 또 학교 시설에 대한 소독이라든지 또 학생 간 이렇게 거리를 두게 하는 지도를 한다든지 이런 데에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김미자님 질의인데요. 고위험시설에 대형학원이 포함되어 집합 제한명령 대상이던데 수재에 있는 대형학원들은 수업을 할 수 없는 건가요?
꼭 수업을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사업주와 이용자가 소위 말한 출입자 명부 관리, 또 작성, 마스크 착용 이런 강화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조건으로 또 QR코드 기반의 전자출입명부 시스템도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그런 조건하에 일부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영유아 및 초등학생이 해당 시설을 이용할 때에는 더욱더 이런 것들이 강화되고 철저하게 이행된다. 그것이 조건이 안 맞으면 출입이 안 된다라는 말씀으로 대체합니다. 박정원님 질의 내용인데요. 외국인 재난기본소득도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한가요? 이제 외국인들에 대한 시스템을 우리 국내인들하고 같은 동일 시스템으로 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언어도 잘 안 통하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 지급 방식을 혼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현장 접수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결혼 이민자의 애국적 자녀와 부모도 지급 대상이 되는지요? 이것은 이제 지금 현재 외국인들에 대한 것은 세대별 지급이 아니라 개인별 지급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 대한 부모님 이런 분들은 해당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결혼 이민자와 영주권자에 한해서 지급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임종민님 질의 내용인데요. 아직 용인 91번 확진자 이동 동선이 올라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 언제쯤 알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확진자 방문 가게나 시설 공개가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이분은 실제로 이제 그 10일에 이제 증상이 있고 11일 날 기흥구 보건소에서 이제 결체 채취를 해서 12일 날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이분이 자가격리 중에 계셨기 때문에 특별한 동선이 아직까지 나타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역학조사관들이 이제 그분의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GPS 또 카드 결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동선이 있는 것을 추가적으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분의 진술에 의해서 한다면 자가격리를 철저히 하고 있었다. 그래서 동선이 없다라고 현재는 알려져 있습니다.
김은조님 질의 내용인데요. 외국인 등록 체류지와 실제 거주지가 다른 경우 실제 거주지에서 신청이 가능한가요? 실제 거주지에서는 신청이 불가능하고요. 체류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체류지에서 하십시오. 또 우리 지용진 기자님 질의인데요. 코로나19에 위험한 노령층을 비롯한 사회 취약층에 대해 시의 남다른 방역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에 대한 시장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사실 어르신들이 취약하고 또 감염이 됐을 때 상당히 위험한 그런 계층이기 때문에 대단히 참 유념해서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각 복지관 또 특히 요양원 이런 곳들은 우리가 이제 일제 검사를 지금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AI를 통한 지금까지는 이제 그 돌봄이들을 통해서 노인 어르신들을 관리하던 그런 시스템으로부터 AI를 이용한 밴드를 차고 있으면 그의 전체가 다 이렇게 체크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26일부터 시범적으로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좋으면 더 확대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장현아님 질의 내용인데요. 모이는 교회 징계는 안 내리시나요? 지금 이제 사실은 뭐 현재 행정명령을 발부되어 가지고 징계한 건 없습니다. 다만 30명 이하 소규모 교회를 대상으로 해서 그게 지금 196개소인데요. 지속적으로 행정지도를 하고 그다음에 방역 준칙을 이행하는 것들을 확인하고 또 이제 그게 잘 이행되지 않을 때는 목사님과 접속해서 그런 부분이 잘 되도록 지금 행정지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양기라님 질의 내용인데요. 마스크 미착용자에 대한 조치나 공동주택의 다양한 마스크 착용이나 경각심을 높이는 포스터를 상시 게재할 수 있도록 행정적 조치는 안 되나요? 지금 뭐 저희들이 포스터를 이용한 홍보는 하지 않고 있는데 아까 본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정말 유능한 동장님들께서 그 시민단체와 봉사단체를 이용해서 지금 이것에 대한 캠페인을 지금 동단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시에서 파악한 것은 지금 상계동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더 많으리라고 보고요. 우리 동장님들이 좀 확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정말 마스크 쓰는 거하고 거리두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홍보하겠습니다. 필요하면 시장으로 한번 캠페인에 참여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임스 리님인데요. 언론에서 오늘 소재 부품 장비 단지 선정위원회를 한다고 들었는데 잘 될 것 같은지 궁금합니다. 예, 오늘 제가 사실은 이거 하기 전에 거기에 갔다 와서 지금 부랴부랴 복귀했습니다만은 우리는 항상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자신 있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demonstration도 하고 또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는데 우리 용인의 조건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정말 마음의 지지, 우리 용인이 SK하이닉스를 유치할 때도 우리 용인 시민들의 한결같은 염원, 힘에 의해서 그게 우리한테 유치가 됐고요. 또 우리 이제 용인시의 공직자들도 너무 노력했고요. 이것 또한 여러분들의 염원과 우리 공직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 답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